돌로미테 라이딩 이 일차는 오스트리아 리드에서 스위스 산타마리아까지 약 팔십 킬로미터로 예정되어 있다. 이날은 오스트리아의 전형적인 시골길을 따라서 달리다가 국경선을 넘어 스위스로 진입한다. 그리고 스위스 트랜스 알프스 코스를 따라 목장길 산길 따라 스위스의 산타마리아 마을까지 이동하게 된다. 드디어 돌로미테 라이딩이 시작되는 첫날이다. 오늘 라이딩의 시작은 오스트리아 지역이지만 국경선을 넘어서 스위스로 들어간다. 아침 일곱 시 오십 분에 라이딩을 출발하자는 단톡방 공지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서 정시에 라이딩을 출발한다. 라이딩을 시작하면서 곧바로 도로를 따라서 출발하니 한결 수월하다는 생각이 든다. 신선한 아침 공기를 마시면서 약간 내리막길을 따라서 한참 신나게 달리다가 선두가 정지를 한다. 돌로미테 라이딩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단체 사진을 찍기 위해서다. 그리고 또 약간 경사진 내리막을 아주 편안하게 한참을 달린다. 모두들 마음의 여유가 있는지 좌우로 펼쳐진 풍경을 감상하니 너무 즐거워서 환호를 지른다. 얼마 후 도로에서 삼거리를 만나면서 도로를 횡단해서 마을길로 들어간다. 마을길을 따라서 가는 것도 약간 내리막이라 시원스럽게 지나간다. 좌우로 펼쳐진 푸른 초원지대가 이방인들의 마음을 더욱 온화하게 만든다. 아침부터 초원을 적시는 스프링클러들이 작동되고 있어서 지나가는 라이더들에게 가끔 물총을 쏘기도 한다. 다리를 하나 건너서 하천을 옆에 끼고 끝없이 이어지는 시골길을 따라서 한적한 시골 풍경을 감상한다. 그러다가 자그마한 굴다리가 있는 곳에서 조금 특이한 시설물이 보이자 사진을 찍기 시작한다. 위쪽을 쳐다보니 산중턱을 휘감고 있는 도로를 따라서 자동차들이 가물가물 지나가는 풍경이 보인다. 포토포인트에서 사진을 실컷 찍고 나서 굴다리를 빠져나와 비포장길을 조금 더 달리게 된다. 그런데 갑자기 작은 uphill이 나타나는 구간에서 대원 한 명이 낙차사고가 발생됐다. 그래도 다행히 부상은 없었기에 잠시 후 도로를 따라서 진입해서 또 신나게 다운을 할 수 있었다. 라이딩 출발 후 두 시간 만에 오스트리아와 스위스 국경 지역에 진입했다. 삼엄한 국경 검문소를 통과하려면 긴장을 해야 하건만 유럽연합에서는 그대로 통과하니 정말 편하다. 그리고 잠시 후 도로를 벗어나서 한적한 자전거길로 달리니 아주 마음이 편안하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도로 옆 자전거길을 달리고 마을을 통과해서 달리고 또 달린다. 이렇게 라이딩을 하다가 어느 마을인지 지붕이 씌워져 있는 목조다리를 만났다. 지붕이 있는 다리를 보니까 예전에 읽었던 소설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가 문득 떠오른다. 라이딩 시작하고 세 시간 만에 지붕이 씌워진 목조다리 바로 옆에서 식당에 들어갔다. 벌써 열두 시가 되었기에 이곳에서 점심을 먹고 가자고 해서 모두 들어간다. 한참 동안 식사가 나오기를 기다렸는데 음식량이 너무 많아서 모두들 음식에 남기게 되었다. 점심 식사를 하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나서 오후 라이딩이 시작되었다. 오후의 라이딩의 시작은 비포장 도로지만 노면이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이 보였다. 우측으로 작은 하천을 끼고 마을길을 따라서 한참 동안 달렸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평탄한 길만 달릴 수는 없는 것 같다. 잠시 후 굽이굽이 산길을 따라서 시멘트 도로를 오르다 보니 이마에서 땀방울이 떨어진다. 한참 동안 페달링을 하면서 오르다 보니 마을의 주택들이 저 멀리 아래쪽에 아련히 조망된다. 언덕길을 올라서서 비포장 도로를 따라 제법 긴 터널을 빠져나간다. 이제부터는 작은 하천이 보이면서 먼지가 푹푹 풍기는 비포장 도로를 따라서 고도를 상승하게 된다. 어쩌다 한 번쯤 지나가는 자동차를 만나면 흙먼지 때문에 호흡이 곤란해진다. 계속되는 비포장 도로를 따라서 한참을 달리다가 말을 타고 여유있게 가고 있는 색다른 풍경도 구경을 한다. 이렇게 다양한 조건의 도로를 따라서 uphill을 하다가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길가에서 야생화 꽃밭을 만났다. 모두들 페달질을 멈추고 꽃밭에 들어가서 다양한 포즈로 사진을 찍기 시작한다. 이렇게 야생화 꽃밭에서 사진 찍기 놀이 하느라고 라이딩 진행이 안 되니까 바로 옆집에서 커피나 한 잔씩 하자고 한다. 카페에 올라가서도 사진 찍기 놀이는 계속되니 주문한 커피가 나왔다고 불러야 들어간다. 한 잔의 쌉쌀한 커피로 카페인을 보충하고 이제 또 산길을 향해서 페달링은 계속된다. 계속되는 비포장 도로지만 그래도 노면이 양호해서 그런대로 편안했다. 그러나 우측으로 작은 하천을 끼고 계속되는 uphill은 끝없이 이어진다. 목장길 따라 산길 따라 초원 가운데 아련하게 보이는 작은 집을 보면서 계속 uphill을 한다. 드디어 초원 가운데 유일한 건물이 아담하게 보이는 목장집에 도착했다. 이곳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뒤돌아보니 지나온 길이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련하게 멀어 보인다. 저렇게 까마득하게 먼 길을 우리가 이곳까지 올라왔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는다.
목장집을 뒤로 하고부터는 더욱 경사도가 은근히 높아지기 시작한다. 그리고 노면도 자갈이 많이 노출되어 있어서 uphill하기 힘들어지자 한 명 두 명 끌바가 시작된다. 이렇게 uphill 구간으로 진행되는 구간은 어차피 멀리 보이는 산을 하나 넘어야 될 것 같다. 그런데 이렇게 긴 uphill 구간을 어렵게 올라왔는데 산을 넘고 나니 이번에는 급경사 다운힐 구간이 나온다. 거기에다가 노면이 바싹 말라서 먼지가 풍기는 파쇄석 구간이다. 모두들 끌바를 하지만은 경사도가 심해서 발을 붙이기도 힘든 구간이 나온다. 급경사 다운힐 구간을 지나서 평탄한 곳에 도착해서 끌바하는 대원들이 모두 내려오기를 기다렸다. 이 지역은 노란 야생화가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꽃밭을 만나자 또 사진 찍기 놀이가 시작된다. 모두들 나이 많은 어른들이지만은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한다. 야생화 꽃밭에서 사진 찍기 놀이가 끝나고 계속해서 비포장 다운힐 구간이 나온다. 그러나 얼마 후 접속도로를 만나면서부터는 포장도로 다운힐 구간을 내리쏘니 속이 후련하다. 하루종일 uphill하느라고 힘들었던 기억을 모두 잊고 즐거워서 환호성을 질러본다. 한참 동안 신나게 다운힐을 하면서 가속도로 내려가는 속도가 마음에 안 들어서 페달링으로 속도를 올려본다. 이렇게 달리다가 삼거리를 만나자 모두들 정차해서 후미의 대원들이 올 때까지 기다린다. 대원들이 모두 모이자 또 속도를 붙여서 다운힐을 신나게 즐겼다. 이렇게 오후 일정의 마무리는 신나게 포장도로로 다운힐을 즐겼으니 대원들 모두 힘든 기색이 전혀 없어 보인다. 우리가 도착한 지점은 산타마리아라는 마을의 알피나 호텔이었다. 산타마리아라는 이름은 예전에 우리가 많이 들었던 노래에 있었는데 바로 그것인지 모르겠다. 라이딩 첫날 이렇게 하루 일정을 마무리하고 객실을 배정받아서 투숙한다. 그리고 하루종일 찌든 땀을 씻어내고 신선한 모습으로 식당에서 만나니 모두들 라이딩하던 모습과 전혀 달라 보인다. 이날 저녁 식사를 하면서 시원한 맥주를 몇 잔 마시면서 하루의 피로를 풀어본다. 식사가 끝나고 룸으로 들어가도 특별히 할 일이 없으니 오늘 라이딩한 경로를 확인해본다. 라이딩 거리 팔십일 킬로미터를 이동하면서 하루종일 야외에서 시간을 보낸 것이다. 지도를 보아도 생소한 지역이라 어딘지 모르지만 오스트리아의 국경을 넘어서 스위스까지 이동을 했다. 내일은 또 어떤 새로운 풍경을 만나게 될까 기대하면서 조금 일찍 잠을 청해본다. 하기야 이 지역은 해가 떨어지면 벌써 아홉 시가 넘으니까 아마도 밤 열한 시쯤은 된 것 같다. 내일 삼 일차 일정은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잘 알려진 이탈리아 스텔비오 패스를 넘게 된다.